안녕하세요. 4월 8일 수요일 오전 11시 14분에 익군입니다. 오늘도 좀 늦었네요. 죄송합니다. 응? 뭐야 이거. 아이, 카오미 신장은 그렇게 안 비쌀 텐데. 어, 뭐야! 아니, 이것도 안 비쌀 것 같은데? 저게 하얀색으로 뜰만한 템인가? 10분의 1 차율나는데? 순수라서 그런가? 20카? 잠깐만. 경험치 좀 채우고. 59% 정도 되거든요? <laughs> 이거는 당장 해명. 아, 할 말이 없습니다. 예, 해명할 말조차도 없네요. 예, 죄송합니다. 한 타이밍만 더 돌면 될 것 같아요. 그쵸? 한 타이밍만 더. 여기, 아, 잠깐만. 698이 안 돼? 아, 잠깐만. 어허! 레업 시켜줘, 빨리! 현기증 날 것 같단 말이에요. 아, 아파. 어씨. 감사합니다. 이제 됐어요. 여한 없습니다, 오늘. 끝났어. 아, 좋아. 이제 죽어도 돼. 마음껏 돌아다녀, 너. 가만히 있잖아요. 이렇게 껴서 16T 글렌나크 10 발라보죠. 환영 오브 좀 발라볼게요. 환영 오브. 어허, 화폐 하나 바르고. 점술? 한 2개 정도만 바를까? 조심하면서 돕시다. 어우래. 잠깐만, 이거 보스야? 왜 이렇게 딱딱한 애가 나와갖고 난리예요?
There once was a fox who found a valley of infinite
근데 베라타니아 종류 중에 괜찮은 게 있나? 그냥 해보긴 해봤는데 어차피 시간 제한 없으니까 천천히 돌아도 되긴 하죠. 나중에 다 먹자. 어? 와, 미쳤다. 아, 뭐냐 방금 거. 어차피 죽어갖고 상관은 없긴 한데, 야, 움직이지 못했는데 방금 거의.
움직이지 못하는 건 에반데. 뭐야, 뭐야, 뭐야. 못 떴어? 뭔데? 아우, 예, 나이스 액잘! 아우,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나이스 액잘. 아, 너무 행복해! 야생 액잘 줬어요! 오늘 분광주얼 살 수 있다잉. 야야야야. 아니, 가끔 스턴 걸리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멈추네? 여기는 파편이 그냥 바로 떨어지는구나, 대신. 야야야. 방금 전에 싸매봤는데, 진짜. 아니, 이 정도로 엄청 느려진다니까? 그래도 뭐, 야생액짜리면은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여기는 싸그리 싹싹 그거 모아서 잡긴 해야 돼. 어메? 뭐요? 우리 귀여운 야생액자의 귀엽죠? 28액 됐다. 잡자. 와우, 더블 보스야, 게다가? 미쳤네. 잠깐만, 보스님? 우리 보스님 약간 선 넘으시는 분인 것 같은데. 잠깐만, 나 바알 좀 차고 하면 안 되냐? 바알이 왜 안 차? 다 찼다. 바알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오케이. 생명력 6%로 보려고 한 건데, 26액짜리 하나 올렸네? 내가 이거 보는 중에. 이제 이거 삽시다. 26액. 맞다. 최대 생명력 맞고 자부심 깨뚫기. 그것만 보면 되니까. 26. 뭐야? 6링크! 야, 씨. <laughs> 아, 왜 뜨는 게 이런 거에 뜨는 거야? 태풍구는 뭔데, 이거? 내가 볼 때 그냥 거의 신성한 오브 값 아닙니까, 이거? 아, 그냥 거의 신성한 오브요. <laughs> <laughs> 아, 진짜 짜증나. 미국이 넷플릭스에 그거니까 넷플릭스가 엄청 그거가 돼. 뭐야? 어잉? 소원의 시약 뭔데 비싼 걸로 뜨냐? 얼만데 이거? 에이, 시카잖아. 단순한 로브가 더 비싸구만. 잼? 잼 하나 넣고. 군단 보상? 군단 보상 괜찮을 것 같아. 전술. 아까 두 개로 했거든요? 세 개로 해보자. 땡기지가 않는데? 뭔데? 어? 뭐야? 소용돌이? 가격 보면 알겠지. 가격 보면 다 나옵니다. 와, 얘 왜 이렇게 딱딱해, 이거? 미쳤나봐. 아, 순서가 있나? 많은 양 말고. 에이, 파란 것도 안 뜨네. 갑충석 하나 넣고. 갑바 그냥 넣을까요? 고유 아이템이랑 장신구. 일단 보스를 잡고. 더블 보스인 것 같은데, 게다가? 아, 잠깐. 아이고, 바알을 풀어버렸네, 멍청하게. 아파. 어우, 진짜 힘들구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